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찍지마, 찍지마.
오늘은 제가 배틀 로얄을 해보게 됐어요.
내가 찍을 거야.
자, 이거 뭐냐, 저 처음 하는 건데
저는 처음 만나는 뭐.
변경 아바타 실화냐? 등장인물은 이게 끝이고요. 이 상자를 한번 열어볼게요.
오케이, 죽였고.
오, 랜덤이네. 좋은 게 뭔지 전 이거 좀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돈 150개 주는 거? 아닌가? 안 좋은 건가? 아, 메가 크레딧이야. 150 크레딧. 받고요.
아무도 없는데? 뭐시야.
아, 열 수가 있는데 이거 아직 기다려야 되네. 아, 전투로 가보도록 할 건데, 배틀로얄
제가 지금 구급상자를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가지고.
해볼게요, 이거. 뭐 어떻게 이거 그랜드 배틀로얄인데 이거 배틀그라운드의 마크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딨냐, 애들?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저 목소리가 좀 안 나와.
좀 한국어가 좀 자세히는 안 나와 있는데. 오, 와, 이거 소리 왜 이래?
아!
오, 아, 여기 이렇게 덜 붐비는 지역으로 점프 생존.
나 바본가?
아, 여기 점프하는 거네. 버튼이 없잖아, 점프.
빨리 가자.
도약을 할 수가 있네. 다 망가진 도시네. 도약을 해봅시다, 여기서. 찌 낙하산을 좀 좋은 것 같은데?
다 가서 좋으면 뭐.
여러분, 낙하산 좋으면 뭐예요? 그쵸?
자, 이번에는 이거 숨바꼭질 해보도록 하죠.
이게 뭔가 좀 여기에 쏘는 거고, 이게 웅크리는 거, 오케이.
숨바꼭질에서 술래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와야 된대요. 저 처음 해보는 건데, 아, hi? 이거 맨손으로 때릴 수 있나?
아니요, 못 때려요. 어디에서 맨손으로 때려.
아. 이거 뭔가 발견했어.
오!
이거를, 오오오.
미스터리한 집 피가 있어. 뭐야.
총을 들었는데, 아, 이거, 잠깐만.
야, 야, 잠깐만.
탄약을 다 쓴 거. 탄약을 거의 다 썼어. 두 개밖에 안 남아있어. 저 아까 모르고 발사를 해보려고요.
이거 뭐죠? 와, 동심 파괴.
그리고,
자, 1분 남았습니다.
야, 거기 서라! 거기 서라, 삐요, 삐요, 경찰이야. 거기 서라, 이놈아. 바바바바바바바바방.
뭐야, 이거?
어딨어? 어디 갔어, 임마.
뭐야, 이거? 아, 이거 꾸정물 아니야?
와. 야, 자. 야, 쌈뚜기 아니니?
오케이. 쌍둥이를 죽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몇 킬 했어? 1kill.
저희 팀 살아있는 게 12명인가? 아닌데, 살아있는은 뭐야?
1! 자.
아, 무슨 무슨 사람이 살아있나?
아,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살아남으면 돼. 무조건 살아남으면 돼. 어?
아니야.
야, 너 일로와! 야, 튀자, 튀자, 튀자! 와, 방금 뭐야?
자. 잠깐, 잠깐.
평면은 상자를 따로 빨리, 아, 얘 못 읽었는데.
자, 이게 무한이거든요?
오케이, 저기 좀 더 좋은 총이 있는 것 같아.
다 쏴, 다 쏴. 다 쏴.
좀 더 좋은 총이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자, 일로와, 덤벼. 아, 이런.
들어와, 뭔가 여기에 있을 것 같은.
다 쓴 것 같은 이상한 불길한 얘가. 뭐야, 이거? 지팡이야? 아, 이런.
자, 쏘면서 다녀서 하겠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와.
자, 내가 들어왔다.
랄랄랄랄랄, 랄랄랄랄, 랄랄랄랄.
오! 오!
뭔가를 던지고 있는데요.
야, 이거 뭐냐? 육즙이냐?
육즙이 살아있네요. 권총 같은 걸 얻었는데, 이게. 아.
자, 아무도 없겠지.
와, 진짜 뒤에서 공격하는 거는 뭐예요? 경유장 같은데, 이거는? 경유장? 좀 경유장 느낌 나네. 아, 저 인간이. 뭐, 풀무장했어, 이거 뭐.
야, 어딨냐?
아, 드릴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막 무기를 설치하고 다니는데?
벌써
뭐죠, 이거? 나갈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고요. 배틀로얄이네요.
아무도 없는데.
네, 딱 배틀로얄이랑 좀 관계 있는 광고가 나왔네. 관계는 없지만, 곧 있으면,
어디 있죠?
짜잔.
그냥
여러분, 비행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계속 눌러 싫어하뇨?
이게 뭐냐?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좀 권총, 이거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지금 그 밍밍님이 저를 찾아가지고 친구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더 세지는 건가?
자,
모자를 쓸 수가 있는데,
해보세요.
모자 좀 좋을 것 같아.
모자 없습니다.
아, 닉네임은 입력 못하게 하나 봅니다. 닉네임은 없고.
형이 나한테 아니 이거 플레이 해가지고
자, 배틀로얄 가리기드.
여기에다가 영어로 지원이라죠.
자, 아니요, 잠깐만요. 소문자지?
응. 아니, 소문자라고. 소문자라고. 소문자.
자, 어쨌든
음!
그래서 여러분, 배틀로얄 이게 다른 건 안 돼요.
아, 왜 없어진 거야? 어이.
빨리 하세요.
네, 맞습니다, 예.
셋 하나 하면 들어가요.
잠깐만. 그거 당신이 들어가면 나는 뭐?
3, 2, 1.
뭐지? 아무것도 안 된대.
빨리 들어와. 네, 뭐 하면 되죠, 이제? 자,
아, 아닌데, 나? 난 아니야.
땅 곳. 여기 올라탈 수 있나? 오, 올라탈 수 있어. 와.
몰랐음?
아무래도 할 수 있네.
당신 이름 뭐야?
저 이름 없어요. 이름 정하는 거 아직 안 나와가지고.
1인칭으로 아주.
이름 정하는 거 어떻게 해요?
응? 그냥 어쩌다가 갑자기 나와. 자, 해보도록 하죠. 다시, 저는 이 배틀을
와, 끝에까지 올라왔는데 플레이어가 없네.
왜 없죠? 하더라고.
플레이어가 없네.
아, 자기가 방 만든 거네.
플레이어가 없으니까 다시 해볼게요. 뭐예요, 이거.
안 돼. 네.
여러분, 빨리 해봅시다, 다시. 2018년 개최된, 네.
없는데? 아무도 없고.
자, 너희 다 올라가는 거니? 올라가는 건가?
니 왜 뛸 때 이게 총이 왜 이렇게 되지?
자, 우와, 비행기. 자, 이제 비행기가 또,
자, 혹시 칼이 제일 좋은 것이래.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어디에 한번 내려볼까요?
오, 야, 야, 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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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오, 뭐야.
저는, 공항 쪽에 있는데 여기 내려볼게요.
오케이, 죽었다.
착지할게요, 여기. 아, 자, 비행기 추락했는데. 아!
아까 저 위에 있었거든요?
야!
기분 탓이었나? 일단 기분 탓은 아니었는데.
자, 지금 검을 한번 가져봤는데, 검이 있네? 아! 잠깐만. 앉아. 2인칭으로 하고.
그치. 자, 위로 올라오겠다.
어? 뭐야? 아, 어쨌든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만 뿅.